살균하고 영양을 두 개를 동시에 합니다. 클린그로 세레스, 살균과 영양을 동시에 하기 때문에 초기에 발육 상태의 뿌리 발근에 엄청나게 좋아요. 음, 그리고 이거는 성장성이 있어서 수확기까지 계속 이걸 엽면시비나 뿌려준다든지 뭐 분사한다든지 조류, 조루로 뿌린다든지 다 됩니다. 뿌리 발근, 내병성, 성장성이 좋고요. 병에 잘 안 걸립니다. 그리고 흰가루병이나 이런 병들이 걸리면은 잘 안 자랍니다. 그래서 이건 어디에 좋냐면 흰가루, 노균병, 탄저병, 마름병, 무름병에 큰 도움 되고요. 뿌리 발근 생육까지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천배 희석해 갖고 쓰시면 됩니다. 근데 이 클린그로 세레스가 어떤 건지 정확하게 얘기를 드리면 살균력이 굉장히 강한 이종 미생물 네, 이십 퍼센트가 들었고요. 고농축 해조 추출물 삼십 퍼센트, 고농축 토탄 추출물 삼십 퍼센트가 들어있습니다. 생장 촉진, 스트레스 완화, 세포를 활성화시켜주는 그런, 그 다음에 도움을 주는 거죠. 네, 그리고 줄기 뿌리의 성장을 촉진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고온이나 냉해, 요즘에 막 추웠다 더웠다 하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가뭄 등의 내성을 증가시키고, 그래서 추웠다 했을 때, 뭐 더웠을 때 이게 얘네들이 면역력을 버틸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미량요소와 아미노산, 광합성 활성화, 영양소 균형 유지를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이걸 해주게 되면은 뿌리가 활착이 되게 빠르고요. 웃자람 방지를 해준다고 합니다. 갑자기 웃자라기만 하면은 뿌리 발근이 제대로 안 된 상태에서 웃자라기만 하면은 안 됩니다. 뿌리가 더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병에 강한 체질을 형성시켜주는데 도움을 주는 거죠. 이렇게만 주는 게 아니라 뭐 조로로 뿌려줘도 되고 뭐 상관이 없어요. 계속 여-, 엽면 시비해도 되고요. 수확기까지 토양을 개량시켜주고요. 후마산, 프루브산이라는 걸 함유하고 있는데 이게 양분 흡수를 상승시켜주는 거래요. 그 다음에 땅이 산성화되는 거, 그런 거를 방지시켜주고. 클린그로 세레스 전화번호하고 댓글 공지 하나 올려드릴 테니까 써보십시오. 올해는 이걸로 영양과 살균을 동시에 해서 농사 대박들 나세요.